경찰에 따르면 그녀는 별거 중인 남편을 죽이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제안했고 스타벅스에서 함정수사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녀는 유죄를 인정하고 복역했으나 여전히 중범죄 혐의에 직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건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비극적인 소식인데 청부 살인 음모의 중심에 있던 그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유죄 판결에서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충격적인 새로운 의문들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Law and Crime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 스튜어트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승마 선수 타티아나 렘리는 한때 위장 경찰관과 마주 앉아 침착하게 소원해진 남편을 어떻게 죽일지 논의했습니다. 렘리는 이혼 중인 남성을 상대로 수백만 달러 청부 살인 음모를 주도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샌디에이고 카운티 보안 관실에 따르면 경찰의 함정 수사와 수상한 주택 화재 이후에 밝혀졌습니다. 수사관들에 따르면 렘리는 남편을 죽이려 200만 달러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여성은 많은 돈을 가진 사람이었고 이 사건 자체도 많은 돈이 얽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유죄 판결이 이 이야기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복역을 마친 후에도 추가적인 법적 문제에 직면해 있던 가운데 놀라운 새로운 전개가 있었습니다. 타티아나 렘리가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이르게 된 이유가 우리가 이 사건을 다시 들여다보게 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타티아나 렘리라는 이 여성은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남부 캘리포니아의 아름다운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동물을 사랑했고 동물들과 교감할 수 있는 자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 말은 싸지 않아요. 이 여성은 돈이 있었어요. 타티아나 렘리는 캘리포니아의 승마인이었고 법원 기록에 따르면 남편 마크 렘리와 함께 매우 공개적이고 부유한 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법원 기록과 보도에 따르면 이 부부는 고가 부동산을 여러 채 소유하며 엘리트 사회 및 비즈니스 계층에서 활동했습니다. 렘리, 마크 렘리, 는 기술 분야 임원으로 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수백만 달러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는 가족 소유로 많은 재산을 상속받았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경력을 통해 돈을 번 사람이 아니라 가족에게서 오래된 부를 물려받은 사람에 대해 이야기한 것입니다. 전 사업 파트너는 나중에 렘리가 부부의 여러 사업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묘사하며 뉴스네이션에 그녀가 종종 주모자였다고 말했습니다. 좋든 나쁘든 아이디어를 밀어붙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법원 서류와 언론 인터뷰에 따르면 두 사람은 남부 캘리포니아의 한 스타벅스에서 우연히 처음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 스타벅스는 말이죠.
이 사건과 그들의 결혼 생활에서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곧 말씀드릴 내용을 생각하면 이 점이 다소 아이러니하게 느껴집니다.
두 사람은 2011년에 결혼했고 꽤 야심찬 사업인 승마 곡예 쇼를 시작한 후 남부 캘리포니아에서 잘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서커스 드 솔레이유를 떠올려 보세요. 이건 말과 함께하는 거예요. 혹시 드레사지 아시나요? 그러니까 이 쇼는 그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 쇼의 이름은 발라타르였고 델마르 박람회장에서 열렸어요. 지금 그곳이 샌디에이고 카운티 박람회 장소예요. 당시 샌디에이고 유니언 트리뷴의 보도에 따르면 이 공연은 그만큼 야심차고 위험했지만 결국 딱 그 정도로 끝났다고 해요. 그리고 좋은 의미는 아니었어요. 이 공연은 몇 번의 공연 만에 무너지고 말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부에게 이 공연은 단순히 명성에 있어서의 실패만이 아니라 사업적으로도 실패였어요. 그들뿐 아니라 이 공연에 계약한 공급업체와 공연자들에게도 마찬가지였죠. 왜냐하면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돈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결혼과 결국 매우 음산하고 비극적인 이야기로 끝나는 과정을 보면 이 쇼가 렘리 부부에게 있어 오랜 재정적, 개인적 몰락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었죠. 전 직원들은 나중에 기자들에게 이 프로덕션이 무너지기 전에 투자자들로부터 받은 돈과 수백만 달러를 그냥 다 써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 자산을 청산해야 했고 결국 파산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한 전 동료는 이 프로젝트가 무대 뒤에서는 혼란스러웠다고 묘사하면서 창작 통제 문제와 내부 갈등이 개막 전부터 이 쇼를 괴롭혔다고 말했습니다. 2017년 타티아나와 마크 렘리는 쇼타임 다큐멘터리 시리즈 네이키드 SNCTM에 출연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파트너 공유 라이프스타일로 유명한 초대 전용 비밀 섹스 클럽의 회원들을 따라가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그 쇼에서 두 사람 모두 공개적으로 자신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며 섹스가 결혼 생활의 중심이라고 설명했고 위험과 과도함에 끌리는 스릴 추구자로 자신들을 묘사했습니다. 한 에피소드에서 렘리는 자신을 한계를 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마크는 친밀함과 실험 정신이 그들의 관계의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진술들은 나중에 수사관들과 과거 동료들이 이 커플의 역동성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다시 떠올랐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판단하지 않으니까요. 그들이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과거 동료들이 말합니다. 그 시기, 그러니까 2017년쯤은 렘리 가족에게 또 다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당신에게 전 파트너 에릭 마르토노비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뉴스네이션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쇼에서 묘사된 라이프 스타일이 실제로 자신이 무대 뒤에서 직접 목격한 것과 매우 흡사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현실을 보여주지 않는 리얼리티 TV쇼가 아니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이 커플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정말 정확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 커플의 사생활이 점점 혼란스럽고 한계를 넘으며 주변인이 이해하기 힘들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가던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그들을 통해 알게 된 삶을 고려하면 그 말은 정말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동일한 소식통은 그 커플이 친구와 지인을 사생활에 끌어들여 많은 이들이 불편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는 직업, 사회, 사적 경계를 흐리는 초대도 포함됩니다.
그는 그것이 결국 자신이 렘리 부부와 완전히 인연을 끊게 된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전 동료에 따르면 렘리는 종종 신중하게 대중 이미지를 통제했다고 합니다.
그는 뉴스네이션에서 타티아나가 자신을 대단하게 보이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때때로 그녀는 러시아에서 영감을 받은 정체성과 가명을 사용했는데 그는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 만들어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이를 연기이자 자기 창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존경된 쇼타임 시리즈는 이후 10년 동안 결혼 생활 내에서의 권력 통제와 심리적 역학에 대한 의문이 커지면서 수사관들과 언론의 참고 자료가 되었습니다. 법원 서류에 따르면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여러 차례 별거와 화해를 반복하다가 결국 이혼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혼 소송에서 렘리 씨는 남편의 학대를 주장했지만 남편은 여러 번 이를 부인했습니다. 에릭 마르토네비치, 뉴스네이션에 출연했던 남성입니다. 그는 마크 렘리가 타티아나 렘리가 말한 학대를 주도했다고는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타티아나가 자주 그런 행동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하도록 시키려고 하고 그런 역학관계가 자신이 직접 목격한 오랜 패턴과 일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샌디에이고 카운티 셰리프국에 따르면 2023년 여름에 상황이 극적으로 악화되었습니다. 2023년 7월 2일 샌디에이고 카운티 비법인 지역의 부부 목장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보안관들이 출동했습니다. 보안관들은 현장에서 타티아나 렘리와 접촉해 그녀가 여러 자총과 탄약을 소지한 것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상황은 이혼 중인 부부가 별거하며 독성 결혼 생활이 끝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친구들에 따르면 이들은 한계를 넘나들었습니다. 타티아나 총 얘기하니 점점 무섭네요. 타티아나는 그날 밤 무기와 방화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수사관들이 이 화재를 조사하기 위해 투입되었지만 그 주택 화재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 날 당국에 따르면 수사관들은 렘리가 별거 중인 남편 마크를 살해할 사람을 고용하려 한다는 정보를 받았습니다. 보안관실에 따르면 공통지인이 마크 렘리에게 알리자 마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형사들은 청부살인 수사를 시작했고 함정 수사를 준비했습니다. 2023년 8월 2일 법 집행기관에 따르면
렘리는 샌디에이고 카운티의 스타벅스에서 청부 살인업자로 위장한 비밀 보안관 형사와 만났습니다. 그 스타벅스가 실제로 어디에 있는지 기억나시나요? 마크는 우연한 만남을 통해 타티아나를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그들의 관계 그리고 사실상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당국은 그 만남에서 렘리 타티아나가 남편을 어떻게 죽이고 시신을 어떻게 처리하길 원하는지에 대해 매우 구체적으로 지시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녀는 정말로 세부적인 부분까지 지시하고 있었습니다. 수사관들은 그녀가 수백만 달러의 보수를 제안했고 계약금으로 총기와 미국 달러 현금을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보는 몇 가지 핵심 증거가 있습니다. 경찰은 청부 살인업자처럼 위장해 누군가를 체포하려는 사건에 개입합니다. 누가 청부살인을 의뢰한 걸까요? 타티아나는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현재 살인교사와 여러 건의 무기 관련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녀는 살인교사 혐의를 인정해 주립교도소에서 3년 8개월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내셔널 브로드캐스팅 컴퍼니 샌디에고와 피플의 보도에 따르면 그녀는 결국 약 1년 정도 복역한 후 석방되었지만 복역을 마친 후에도 그녀의 법적 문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샌디에이고 카운티 지방검찰청에 따르면 렘리는 이전 주택 화재와 관련해 9월에 다시 체포되었고 중범죄 방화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녀는 무죄를 주장하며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다시 법정으로 돌아가려던 바로 그때 타티아나 렘리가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당국은 렘리가 12월 18일 한 술집 밖에서 발견됐다고 확인했지만 추가적인 세부 사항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관계자들은 이후 그녀의 죽음이 조사 중이며 자살로 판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법 집행기관은 그녀의 죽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으며 당국은 다른 사람이 관련되었다는 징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을 논의하기 위해 에릭 반스 형사와 함께합니다. Law and Crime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반전과 전개, 그리고 여러 겹의 복잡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돈과 관련된 부분이 항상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 같습니다. 법 집행기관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소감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아시겠죠? 이것도 또 다른 상황인데 누군가가 범죄에 연루되는 걸 보는 거죠. 그리고 범죄를 다뤄본 경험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 정도 수준의 범죄를 다뤄본 경험이 거의 없어요. 이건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범죄자들은 처음부터 살인을 계획하지 않고 점차 살인에 이르게 됩니다. 이 사건의 근본 원인을 보면 금전적 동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그들은 꽤 별난 삶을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망한 말쇼를 열었고 그로 인해 재정적인 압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결국 스타벅스에 가서 자신이 청부살인업자라고 믿었던 경찰관을 만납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녀를 상대로 가진 증거 중 하나가 그녀가 가져온 돈임을 알게 됐습니다. 그녀는 총을 들고 왔습니다. 그녀가 누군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말한 녹음 외에 증거로는 무엇이 있나요? 살인 청부업자를 고용하려고 하는 사람을 상대로 사건을 만들 때 실제로 어떤 증거가 필요합니까?
이 단계는 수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함정 수사의 경계를 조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대화가 일방적이고 수사기관 주도로 그녀가 스스로를 죄에 빠뜨리도록 유도하는 상황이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게 두고 무엇을 계획하는지 들어봐야 합니다. 그들의 계획이 꼭 청부살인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입에서 직접 그들만의 관점으로 듣고 그들의 생각을 포착하고 싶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하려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것은 추가적인 행동, 즉 범행을 진행하려는 행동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현금 지급일 수도 있고 자동차일 수도 있고 누군가가 차량을 제공하는 것일 수도 있고 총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그녀는 최소한 세 가지 중 두 가지, 즉 돈과 그녀가 가지고 온 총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것들을 안 가져왔다면 사건을 만들 수 있을까요? 하지만 그녀는 당시 소원해진 남편, 즉 전 남편을 제거할 사람을 고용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이 녹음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돈이나 총 등 증거가 없어도 사건을 만들 수 있나요? 실제로 사건을 만들 의도가 있었다는 증거가 없어도 가능한가요?
제 생각에는 그 시점에서는 계획만 있을 뿐이고 실제로 공모죄를 성립시키려면 좀 더 구체적인 무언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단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뿐이니까요. 변호사가 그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뿐이고 그 당시에는 단지 생각과 대화에 불과했다고 주장하면 쉽게 반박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실제로 실행하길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주에서는 명확한 행위가 필요하다고 법이 요구합니다. 그것은 말이나 생각보다 더 구체적인 행동이어야 합니다. 실제로 손에 잡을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무언가가 필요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제가 말했듯이 그것은 대개 금전적인 지불 같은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녀는 이런 전력이 없고 직업적인 범죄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말했듯이 사람들은 보통 점점 더 심각한 범죄로 나가다가 살인까지 이르게 된다고 했죠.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그들은 스타벅스에서 나왔습니다.
그녀는 청부살인업자가 가져올 것이라 예상한 모든 것을 가져왔습니다. 스포츠 용어는 피하고 싶지만 그녀를 볼 때 초보자가 저지를 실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실제로 우리가 청부살인 같은 사건을 볼 때 경험이 많은 사람이었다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들이 있잖아요.
노련한 범죄자라면 하지 않을 행동들이죠. 처음 누군가를 만났을 때 바로 그 사람과 범죄를 저지르기로 결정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 좀 더 알아가고 싶어 하겠죠. 왜냐하면 결국 그들이 살인에서 벗어나는 데 성공할 수 있느냐는 청부살인은 당신의 총잡이가 얼마나 능숙한지, 당신의 킬러가 얼마나 뛰어난지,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하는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킬러가 한번 실수해도 모두 감옥에 갈 수 있어 면접 과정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특히 이번 사건에서 그녀에게는 금전적인 동기가 있었던 것 같고 그게 그녀의 몰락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또한 그녀는 단순히 누군가가 그 일을 해주길 바랐을 뿐만 아니라 가능한 한 빨리 일이 일어나길 바라는 절박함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계획을 서두르거나 날짜와 시간에만 집착하고 신중하게 계획하지 않으면 실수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는 청부살인업자라고 생각했던 이 경찰관에게 200만, 최대 200만을 제안했습니다. 그건 엄청난 금액입니다. 제 말은 저희가 경찰이 비슷한 함정 수사를 했던 사건들을 다뤄본 적이 있잖아요. 하지만 보통은 소득이 낮은 사람이 5만 달러 정도를 제안하곤 하는데 200만 달러라는 금액을 들으니까 그게 뭘 의미하는지 궁금하네요. 그녀가 남편 크리스를 살해하기 위해 이렇게 많은 돈을 기꺼이 제안했다는 건 당시 그녀의 심리가 어땠다는 걸까요?
그 정도의 금액이면 그녀의 심리가 어느 정도였는지 충분히 말해줍니다. 그녀는 결코 망설이지 않았어요. 이건 그녀가 망설이며 하는 단순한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결심이 확고했고 자신만큼이나 확고한 청부살인범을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200만 달러의 현상금은 이 일을 시작하면 반드시 끝을 보겠다는 의지를 확실히 하기 위한 겁니다. 겁먹거나 뒤로 빠지는 일 없이 100% 확실하게 임해주길 바라고 그만큼 보상도 충분히 해주겠다는 겁니다.
동시에 말이죠. 그녀가 남편을 죽이려고 그렇게까지 절박했고 누군가에게 200만 달러를 주고 시키려 했다면 분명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경찰 입장에서는 그녀가 떠날 때 그 만남이란 게 이 사람이 총을 가져갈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아마 그녀가 직접 하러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보통 가정 내에서 상황이 너무 나빠지고 독해졌을 때 슬프게도 직접 행동에 나서는 사람들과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누구와 비교해서요? 실제로 밖에 나가서 청부살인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동기를 가진 사람과 비교해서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가정 문제에 얽혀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남을 해치기보다 자신이 피해자가 되기를 선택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경우에서 제 눈에 띄었던 점은 가정폭력에 대한 의혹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신뢰할 수 없거나 사실이 아니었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촉발시킨 것은 금전적인 부분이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녀는 그와 아주 쉽게 헤어질 수 있었고 이미 이혼 절차도 시작했으니까요.
그녀는 그를 죽이지 않고도 자신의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를 죽이는 것이 그녀에게 더 많은 금전적 이익을 가져다주는 방법이었습니다. 이혼은 가정폭력을 벗어나는 방법이지만 돈을 받으려면 그가 죽어야 하나요?
이런 만남이 끝난 후 함정 수사를 진행하면서 그녀가 매우 우려스러운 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하시나요? 그녀는 단순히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일을 원한다는 증거를 분명히 가지고 있고 그렇게 스타벅스를 떠납니다. 그 후 법 집행 기관에서는 무슨 일이 있나요? 왜냐하면 분명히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너무 절박해서 그 한계를 넘어서 직접 실행에 옮길 수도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요.
알겠죠? 지금은 강도 높은 감시 작전이 꼭 필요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그렇게 믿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쩌면 그녀는 이 대화를 여러 사람과 하고 있고 그냥 전화를 먼저 받는 사람과 함께 갈지도 모릅니다. 이제 당신이 그 위협에 대해 알게 되었으니 그녀를 체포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감시하는 것이 당신의 책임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말했듯이 언제든지 그녀가 직접 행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빨리 움직일 의향이 있는 사람을 찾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알다시피 돈이 행복을 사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실제로 복권 당첨자들이 파산하거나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런 사람을 보면 그녀는 정말 많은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어요.
그녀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물질적 소유를 이미 가지고 있었어요. 이 정도의 세금 구간에 있는 사람들, 즉 돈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보는 일이 얼마나 흔한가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요. 이 경우에 잘 맞는 또 다른 말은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쓰느냐입니다. 그래서 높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라이프스타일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그 생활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이런 낙인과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가는 삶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하게 됩니다. 그게 그녀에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늘 일정한 삶을 살아왔고 이혼 후에도 사치스러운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지 걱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녀에게 더 중요했던 것은 남편이 살아있는 것보다 그 라이프스타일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약 1년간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살인 청부 음모와 스타벅스 사건으로 3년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주택 방화 혐의와 관련된 기소도 여전히 받고 있었습니다.
왜 그녀가 그런지 아세요?
수사가 시차를 두고 진행되는 가운데 그녀는 별거 중인 남편을 살해하도록 사주하려 한 중대한 혐의에 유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출소하더라도 여전히 또 다른 매우 중대한 혐의인 방화 혐의로 인해 법적 골칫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한 번에 처리되지 않고 시차를 두고 진행될까요?
그리고 아마도 그녀의 변호사가 한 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계까지 밀어붙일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 부분이 좀 궁금했어요. 보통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러 혐의로 기소된 경우 보통 하나의 합의로 해결합니다. 대부분 검사는 사건을 쉽게 끝내길 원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유죄를 인정하면 보통 모든 사건에도 유죄를 인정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에서 그들은 백기를 들고 네, 잡혔어요 라고 말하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법정에 가지 않고 최대한 많은 사건을 정리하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 점이 흥미로웠어요. 이 경우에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아마도 이 사건들 중 일부가 서로 다른 법정에서 기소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방화 사건이 다른 관할권에서 처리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궁금하긴 해요. 방화 사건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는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안타깝게도 그녀는 이 혐의들에 직면할 예정이었어요. 경찰에 따르면 그녀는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사건은 영원히 해결되지 않거나 이제 해결됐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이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냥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는 비극적인 부분이 정말 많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그녀는 멋진 삶을 살았지만 결혼 생활은 비극으로 끝났어요. 그들은 말쇼를 열었다가 실패해 수백만 달러 손해를 봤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알다시피 그냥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걸 보게 되죠. 경찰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그런 길로 빠지는 걸 얼마나 자주 보나요? 한번 뭔가 잘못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안 좋은 일만 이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이런 사건들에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보통은 모두가 누군가는 겉보기에는 정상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덜 운이 좋은 사람들이 바라는 그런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평생 열심히 노력하고 어떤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희생도 하면서 살아가는데 결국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단 하나의 나쁜 씨앗이나 나쁜 생각이 모든 걸 망치기 시작하고 그게 점점 커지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 같아요. 하나의 잘못된 결정이 또 다른 잘못된 결정을 낳고 결국 체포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혐의와 싸워야 하며 유죄 인정 시 감옥에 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힘들게 지키고 유지하려고 했던 그 삶의 방식이 결국 당신에게서 빼앗기게 된 겁니다. 당신은 이미 감옥을 경험했으며 방화 혐의로 더 오래 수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슬프게도 그녀는 더 이상 감옥에 있고 싶지 않다는 확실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녀가 결혼 생활에서의 재정 문제로 인해 누리던 호화로운 생활을 잃게 된 것에 대해 말씀하셨죠. 알다시피 다시 감옥에 가는 것은 분명 그녀에게 정말 힘든 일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청부 살인 사건 같은 경우가 항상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이런 사건을 듣게 되는 건 그 사람이 체포됐을 때뿐이고 그 외에는 잘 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알다시피 스타벅스에서 라떼를 마시며 신비로운 인물과 실제로 이런 대화를 나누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라요. 예전에 이 질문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진짜로 청부 살인업자가 존재하나요?
영화 보면 히트맨처럼 누가 나타나잖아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법 집행기관에서 사례를 많이 봅니다. 실제로 그런 인물이 현실에 얼마나 있을까요? 스타벅스에서 200만 달러를 요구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또한 이게 제 일이니 제가 해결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크리스, 알다시피 보통 미국인들이 청부살인업자를 접하는 유일한 경험은 할리우드 영화나 옥시즌 채널 영화 같은 데서 보는 것뿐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진짜 청부살인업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존재해요. 범죄의 어두운 지하 세계에서는 실제로 매일 범죄를 저지르며 그런 세계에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 이 사람은 이런 일에 어울리는 범죄 경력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보통 그런 일을 하려는 사람들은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지. 그들은 네가 대중의 시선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타벅스 같은 곳에서 너를 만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만약 누군가 이 대화를 엿듣는다면 잠재적인 목격자가 생길 수 있고 그들은 들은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거야. 그리고 이제는 비디오 테이프도 있어. 그러니까 살인을 저지를 의향이 있는 사람을 상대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해. 일반 시민들은 그 사람을 모를 테고 나도 그게 똑같이 위험하다고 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알다시피 누군가가 정보를 넘겨준 건 다행이었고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200만 달러 때문이었어. 200만 달러를 마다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렇지? 알겠어? 나는 그 정보를 경찰에 넘긴 그 사람이 말이야. 알지? 나는 그들이 용기 내어 말한 것을 칭찬한다. 그것이 누군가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그래, 내 말은 너도 알다시피 스타벅스를 생각해봐. 내 입장에서는 거기엔 분명히 CCTV도 있고 모두가 아마 듣고 있을 거야.
이 스타벅스가 얼마나 컸는진 모르지만 여기선 누구 대화든 다 들리잖아. 계약 살인 얘기를 하면서 그게 은밀할 거라 생각하는 건 참 이상해.
하지만 분명히 이 이야기는 아주 알다시피 또 다른 비극적인 방향으로 흘러갔고 그 과정에서 여러 번 비극적인 전환점이 있었어. 형사 에릭 바네스 Law and Crime 출연과 사건 분석 감사드립니다.
고마워, 크리스. 불러줘서 고마워.
Law and Crime 사건을 마칩니다. 유튜브, 스포티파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크리스 스튜어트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